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벌써 토요일이 왔어요. 아, 시간이 물같이 빨라요. 근데 아까 우리 전도사님 말씀하셨듯이 예, 지금 음, 기독교의 절대적인 탄압으로 지금 문재인 정권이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주 월요일 날 제가 그 지금의 국무총리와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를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어, 그게 에, 어제 문자가 왔는데 검찰청 구백이 호실인가 이제 배부가 됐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가면 정말 기독교의 이 탄압을 가지고 제가 아주 똑 부러지게 가서 조사를 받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 참 이 자리에 선다는 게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작년 팔월 십오일에 처음 광화문에 비가 오던 날 아이들 네 명을 데리고 광화문 광장에 나갔었습니다. 그때 광화문 광장에 나갔을 때 저는 정말 너무 복받쳐 오르고 눈물이 나서 참 참기가 어려웠었는데요. 왜 그렇게 눈물이 났냐? 너무나도 감사했기 때문에 눈물이 났습니다. 나라의 시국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했고 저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제 손으로 직접 뽑았기에 그 대가 지불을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대가 지불을 잘하고 있고 그때 너무나도 감사했는데 지금까지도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시는 특히 사랑제일교회 성도분들과 헌신해주시는 우리 어르신들과 목사님들에게 감사 인사를 다시 한번 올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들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과 여기 앉아 계신
오늘 또 조옥순 대표님 말씀해 주셔서 왔는데요. 아휴, 이번 주에 신발 열사 여러분 기억하시죠? 네, 이 정창옥님 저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모두의 민심이고요. 문재인 그렇게 쇼를 하고 박원순을 통해서 성추행범 박원순을 오일장을 하겠다면서 십억에 이 국민, 전 서울 시민들, 우리 저도 서울 시민인데요. 서울 시민들 바보예요. 이런 우리 세금이 지금 말도 안 되는 성추행범에 오일장 그거 나간다는데도 그냥 멍하니 있으면 그들이 여태까지 헤쳐먹고 계속 하는데 거기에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네, 우리 딸이 놀랬어요. 엄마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막 소리를 지르니까 미안해요. 그 박원순을 계기로 그 시점에 정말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구국의 영웅 백선엽 장군님 돌아가시지 않았습니까? 네, 저는 대전 현충원에 갔었.
때문에 사실을 알 수 있는 기회가 토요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진짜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연사하는 우리도 온갖 머리를 다 써서 이 토요일만큼은 다른 일 다 접어두고 여기 와서 옳은 말, 진짜 여러분들이 듣고 기분 좋은 말 하고 싶어서 진짜 잠도 못 잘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 오늘은 제가 앞에서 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해버렸어요. 언제나 제가 할 때는 아, 앞에서 좋은 말을 너무 많이 해줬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감춰 같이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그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요번에 국회에서 문재인이가 나올 때 그분이 신발을 던져서 그분이 진짜 열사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얼마나 마음이 통쾌했습니까? 그거 보는 순간 이거다, 바로 우리가 저렇게 해야 되는데 저.
다 인정하고 있어요. 전 목사님이 더 힘차게 달려가실 수 있도록 우리가 다 이번에 몰수히 일어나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전광훈 목사님을 하나님이 쓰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모르면은 모든 것이 다 거꾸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쓰시는 자 앞에는 항상 사탄 마귀가 방해한다는 것을 또한 잊지 말아야 됩니다. 거기에 여러분 눈 똑바로 뜨고 오늘도 예배에 성공해야만이 전 목사님이 가시는 길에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동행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전광훈 목사님의 로마서 강해, 할렐루야! 전광훈 목사님의 로메, 로마서 강해가 이번에 팔월 십오일 승부를 낼 것입니다. 영적 세계의 사 대 법칙, 할렐루야! 이 법칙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는 역사가 나타나고, 그래서 로마서를 배운 우리 모두는 로마서 십육 장 여러분 그 인물사들을 여러분 다 알아야 됩니다. 그게 로마서의 결론이고, 그래서 국가를 기독교 국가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이야, 진짜 전 목사님은 대단하다. 종교개혁을 하며 로마서 강해를 해서 그 말씀이 바로 대한민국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기독교 나라로 바꿔버리는 이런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사에 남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청을 건립을 해야 됩니다.
이 길만이 주님의 역사로 예수 한국 복음 통일 아니면은 선교 한국 세계로 뻗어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만큼은 전 목사님의 로마서 강해가 오늘 꼭 이루어지는 그런 예배로 오늘 갈 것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
향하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궁극적으로 우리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과 한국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하여 세계 기독청을 우리 아버지 준비하고 진행시키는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 배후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운행하셔서 합력하여 선이 되어 주님 영광 높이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로 같이 해 주옵소서. 이 유튜브 대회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깨우기를 원합니다. 잠들어 있는 백성들을 깨우기를 원합니다. 널리 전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 국민이 일어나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아버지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덮어주시고 주시는 말씀이 심령과 골수를 갈라 쪼개어 놓게 하시고 이 나라 바르게 세우는데 귀한 역할 감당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아버지 하나님 조국을 지키고 민족을 지키며 교회를 지키고 특별히 우리 하나님 사랑제일교회 애국운동을 위해서.
이야, 참 이거 어떻게 이렇게 세상이 찬송가를 해서 본인이 작사 작곡한 거 부르면 하나님께 영광이지. 이게 세상도 아니고 그럼 찬송가도 다 저작권 해먹어야 되겠네. 이야, 정말 해도 너무한다. 나도 내가 저기 작사한 거 노래 부른 거 돈 다 내놔. 자, 이거 잘 보시고 여기 유튜버들은요, 왜냐면은 이 유튜버들이 다 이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우리 유튜버들이 요것만 잘 찍어서 음악 없이 또 해도 더 은혜가 돼요. 주여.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실제 찬양하면 되니까 잘 보시면서 이게 곧 아마 우리에게 실현될 것입니다. 뭐 불을 끄면 좋겠지만은 또 이럴 때는 다 꺼주시고 하면은 좋은데 그냥 그래도 여기 여러분들이 다 저기 앉아 계세요.
군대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냐? 소대장도 아니고 중대장도 아닙니다. 같은 침상에서 자고 있는 고참병 사수가 제일 무섭습니다. 저 조나단 목사님이 내 사수입니다. 저 양반 계급은 오예요. 내 계급은 사 점 오고. 나를 얼마나 괄시하던지 에이 화딱지 나서 나 내일 아침부터 점 빼고 올 거야. 알아듣는 분들은 알아들으실 겁니다.
그때 내가 사십오가 되고 조 목사님은 오가 되겠죠. 자, 이제 칠 분 하라고 그랬는데 삼, 이 분 지나갔어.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자, 한 목소리로 봉독합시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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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아멘. 여러분, 사울이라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고 싶어서 세운 왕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데모를 해가면서 자기들에게도 왕을 달라고, 이 옆나라 모양으로 걔 왕을 달라고 소리 소리 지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할 수 없이 왕을 세워주긴 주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왕을 세워달라고 소리를 질러서 할 수 없이 세워준 것이 바로 사울 왕입니다. 대한민국 어땠습니까? 언제 우리가 저 문재인 세워달라고 했습니까? 촛불 들고 촛불 광란이 광화문.
와 있습니다. 저희 대한민국은 세계 인류사에서 미국과 유럽, 일본을 제외한 이 차, 제이 차 세계대전을 경험한 식민지의 나라 가운데 위대한 성공의 역사를 썼고, 또 한반도 북쪽은 지금 현재 자신의 동포조차도 벌어 먹여 살리지 못하는 처참한 나라가 됐습니다. 저는 그것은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두 분의 죽음에서 오늘날 우리가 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할 충분한 이유를 발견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칠월 십팔일 유튜브 애국 국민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어김없이 많은 유튜브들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저희 모든 언론이 좌편향되고 그리고 언론노조, 민주노총 산하의 언론노조가 장악되어 있어서 저희들의 내용을 우리 국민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역할을 지금 우리 유튜버들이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다 소개 올릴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
영광입니다. 제가 이 주일 전에 여기 왔었는데 그 이 주일 사이에 이 대한민국의 국민 노릇하기가 이렇게 힘들고 억울하고 짜증나고 좌절되고 절망에 빠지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겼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이렇게 꼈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보고 얼굴 모습을 짐작한데 여러분들이 모두 우울합니다. 우울한 표정인데 다만 이 광장에 모여서 전 목사님 지도하는 이 운동에 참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굴이 이렇게 펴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권은 이 본회퍼가 말한 대로 미친 것 같아요. 어떤 의미에서 뭐 미친 정권이에요. 우선 첫째로 지난주일 어제 그저께 십오 일 대전 현충원에 결국은 모신 백선엽 장군의 장례 절차를 보면 이 정권이 어떤 정권이라고 하는 속성을 분명히 드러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작동 국립묘지는 안 된다. 거기에는 빈터가 없다. 거기에 육이오 전사자 십이만 명을 포함하고 월남전 전사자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백선엽 장군은 육이오 전사한 그 장병들 자리에 같이 묻히고 싶다는 소원을 말해왔지만은 이 정부는 거기는 빈자리가 없다. 제가 알기로는 그 빈자리 만들 여지가 있어요. 그러나 이건 핑계고, 그리고 대전 현충원에 모실 수밖에 없다 하는 그 사이에 정부 여당의 핵심 지지층에 있는 인사들이 벌떼처럼 들걸려서 백선엽이는 친일파다.
아, 여러 가지 문제는 박선영 의원이 말씀을 많이 하셨으니까 저는 다른 어, 입장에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박원순 시장의 죽음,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성추문에 관한 이야기, 거기에 나오는 <clears throat> 어, 더불어민주당 당직자들의 좀 헷갈리는 그 처세, 그리고 그와 관련된 이재명의 재판, 이 모든 것이 딱 하나의 사건으로 귀결됩니다. 선거입니다. 선거. 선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선거, 부정선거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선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자기들이 거, 거, 거치장스러운 걸 다 잘라버려야 되는 거예요. 지난번 일주일 전인가 제가 여기 와서 박원순이가 나쁘건 좋건 간에 상당히 거물이다 하고 얘기했더니 여러분들 우, 뭐 그 나쁜 놈 그 하나님이 나쁜 짓에서 데려가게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은 종교적인 입장에서 얘기한 것이고 현실 정치에서는 상당한 거물이었습니다. 농담 삼아서 거물 중에는 클 거자 거물도 있고 거리 거자 거물도 있고 갈 거자 거물도 있고 그런다고 하는데, 그 양반이 그쪽 세력에서는 상당한 큰 거물을 하다가 이제는 갈 거자 거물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박원순이가 준비를 너무 많이 했어요. 엄청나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 소위 대깨문, 친문 세력한테는 굉장히 위협이 됐습니다. 굉장한 위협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조직한 것이요, 더불어민주당의 조직에 못지않게 큽니다.
예를 들면 신협도 그러고 아름다운 가게도 그러고 무슨 뭐 참여연대도 그러고.
구하며 왜 내려놓아야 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요. 나를 들리는 순간 아버지의 크신 손이 강하게 붙드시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주를 위해 살았죠. 죽으면 죽으리라. 아버지의 기쁨의 눈물 보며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간 길을 모두 마치고 아버지 향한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나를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라디오 팟캐스트란 양반이 공적인 공중파 그 시간대에 이런 선동을 할 수가 있죠? 저는 그 방송을 듣고 오면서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이게 문재인 정권의 민낯이구나. 개나 소나 아무나 다 소주성 홍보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전교조 얘기를 지난번 얘기를 했습니다. 전교조 초기에 그 선생님들한테 배움을 받은 사람들의 연령이 지금 사십 대 후반입니다. 사십 대 후반이면 의사로서는 관록이 붙은 사람들이 많고요. 법조계는 부장검사, 부장판사들이 많습니다. 교수들은 부교수 이상이 아마 될 겁니다. 지금 전교조가 끼친 해악이 바로 이 나라를 이렇게 망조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법을 잘못 판단하고 잘못 교육을 시키고 있고, 그리고 여론조사를 하면 바로 사십 대가 가장 이 정권의 친화적인 연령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저는 노조도 무섭습니다. 민주노총도 무섭고 참여연대도 무섭고, 하지만 저로서는 가장 두려운 것이 전교조입니다. 이 전교조를 때려잡아야 우리의 아이들을 맘 놓고 학교에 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 대통령 선거 때 어느 분이 우리 보수 세력의 대권 주자
데리고 같이 달리고 또 노래방에 가자고 해서 허벅지 주물르고 볼에다 키스하고 이게 전부 신문에 난 얘기입니다. 저는 거짓말을 안 씁니다. 이런 사람을 또 이렇게 덮어서 잘못이 없다고 하는 민주당하고 문재인, 이게 인간들입니까? 여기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자매님이, 그 비서가, 비서 생각이 어땠, 어땠느냐 하면 이런 얘기를 썼습니다. 나도 읽으면서 정말 가슴이 뭉클했는데 처음에 소리 지르고 울부짖고 신고했으면 지금 자책하지 않을 수 있을까 수없이 후회했다. 더 좋은 세상에서 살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꿔왔다. 이런 소박한 비서를 자기 마음대로 한 겁니다. 이게. 여러분 지난번에 내가 그런 얘기 했죠? 민주당은 이름은 민주당 앞으로 부르지 마, 마세요. 뭐라고 부르라고 했습니까? 성폭력당. 한번 외치겠습니다. 성폭력당 민주당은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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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또는 문재인은 죄를 짓고도 죄의식이 없습니다. 이해찬이한테 기자가 아, 그 박원순 성추행 문제를 보니까 후레자식이라고 했다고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후레자식은 누구냐면 문재인이가 후레자식이죠. 어, 대한민국을 정
우리 국민들이 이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우리는 어깨에 어깨를 걸고 팔월 십오일을 드디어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그날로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칠월 십팔일 국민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